평신도 교회를 꿈꾸고 달려가고 있는 앙창한 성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라는 것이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일에 상관없는 우리의 종교적인 행위, 종교적인 어떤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항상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목사로서 살고 말씀을 공부하고 설교하고 새벽에 기도하고 개인 경건도 하고 산에 가서 기도도 하고 성경 공부 모임도 인도하고 또 제가 그런 그룹을 모아서 또 성경 공부도 하고 성경을 가르치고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예배를 인도하고 예배하던 모든 그런 행위들이 지금에 와서 보니까 참 하나님의 계획과는 다른 길에 내가 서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때 그러면 내가 진실하지 않았느냐? 안 그렇습니다. 저도 많이 눈물도 흘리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도 있었고 열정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다는 거룩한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지금 깨닫게 된 것이죠. 많은 목회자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거룩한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교도 하고 교회를 이끌어가고 정말 어떤 분들은 능력도 행하시고 좋은 어떤 사역들을 많이 해가시지만 그분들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그 일에 방해가 되고 있다는 사실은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을 깨고 세상에 나와서 봐야 됩니다. 교회 밖에서 교회를 보면 너무나 확연하게 보이는 것들이 교회 안에 있으면 여러분 보지 못합니다. 그 시스템 안에서는, 교회 시스템 안에서는 그것이 신앙인 것 같고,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인 것 같고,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다는 열정인 것, 신앙의 열정, 거룩한 어떤 신앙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이런 유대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뜨거움이 있었고 그들이 금식하고 기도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떤 율법주의적인, 지금 말하면 어떤 그런 시스템적인 신앙, 조직적인 신앙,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신앙과 율법이 비슷해요. 거의 같은 원리죠. 그런 신앙 속에서 살아오고 유지되어 왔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였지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역할들을 그들이 감당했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거치는 돌이 되었고 올무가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동일하게 제가 목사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열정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기도하고 했던 모든 행위들이 있었던 반면에 또 다른 신앙의 그런 무리들은 목사 중심이 아니라 평신도 중심의, 형제들 중심의 모임을 가지고 모두가 책임지고 모두가 다 바른끈을 가지고 모두가 어떤 하나의 공동체로서 생각하고 움직이는 그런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뜨거움을 가지고 살았던 흐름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동일하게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방해가 되었고 하나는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세워가는 길 위에 서 있습니다. 물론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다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빨리 좀 눈을 뜨기를 원해요. 이 흐름 속에서 깨어져 나오기를 원해요. 그러나 참 쉽지 않은 것이죠. 정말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이란 것이 주일날 설교를, 예배 때 설교를 듣고, 그리고 수요 예배를 가고, 금요 철야에 가고, 성경 공부에 참여하고, 내가 문제 생길 때 기도하고, 기도원에 가고, 이런 어떤 모임과 어떤 체제 속에서 돌아갔던 우리의 신앙, 그것을 신앙이라 하고, 내가 개인적으로 성경을 보고 큐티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무슨 말씀을 주셨는지 말씀을 그렇게 말씀을 공부하고 성경 공부를 하고, 이런 식으로 나의 신앙을 유지해왔기 때문에 그것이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고 시스템 속에서 벗어나기가 정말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저도 목사로서의 어떤 내 교회 안에서의 시스템으로서의 신앙의 열정이었고 열심이었고 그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시작하고 행했던 모습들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고 내가 목사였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나라가 더 진전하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 서 있다는 사실들을 깨닫게 되어버렸죠. 참 이상해요. 동일한 성경 말씀이고 말씀을 가지고 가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그 관점들이 생겨버렸죠. 예전에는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면 지금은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방해였다는 사실들이 그냥 깨달아져 버리고 보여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 패러다임의 변화, 관점의 변화가 여러분 삶에 있기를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소망하고 바랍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그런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주어져서 여러분 눈이 맑아지고 깨닫는 영, 성령께서 여러분을 깨닫게 하시고 귀 있는 자가 들으라 하실 때 여러분의 귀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로마서 11장에서 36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금 로마서를 계속 강의하다가 또 무교회주의자의 또 관점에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누고 이렇게 강의하는, 이렇게 어떤 그 분량을 올리는 것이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참 오래간만에 또 로마서를 같이 나누게 됩니다. 로마서 9장에서 10장을 기록한 이유, 그죠? 바로 8장에서 12장으로 넘어가면 문맥 흐름은 아주 자연스럽지만, 그러나 이 9장에서 11장의 내용을 반드시 다루어야 지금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과 로마 교회가 가지고 있는 소수인 연약한 유대인들과 어떤 그 다수를 차지하는 지혜롭다고 말하는 이방인들 사이의 그 대립을 정말 제대로 좀 더 정확하게 진단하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9장부터 11장까지의 내용이었고, 거기에 나오는 어떤 선택설 이런 모든 부분들은 어떤 그 교리적인 구절을 뽑아서 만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참 말씀을 역행했던 역할들을 했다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9장부터 10장까지는 유대인들이 왜 멸망하고 왜 망했는지, 왜 하나님의 그 새 언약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죽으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참 이스라엘의 길에 들어서는 진정한 참 이스라엘이 되는 그 중요한 복음을 놓쳐버렸는지, 특히 9장에서 10장은 그 부분을 분명하게 보여주죠. 이스라엘 백성이 구약을 잘못 이해하고 신앙이란 것을 잘못 이해하면서 민족주의적이고 배타적인 믿음으로 흘러가 버렸죠. 지금 말하면 형식적이고 율법적인 그런 신앙으로 흘러가 버리는 것이죠. 복음을 잘못 이해하니까 나타나는 현상들이 그런 배타주의적이고 민족주의적인 어떤 의, 자기의 행위, 의로운 어떤 관점에서의 신앙들을 자꾸 표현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결국은 오늘날 교회도 복음이 잘못되었죠. 예수 믿고 천국 가자. 나를 위한 복음, 또 내 개인주의적인 복음들. 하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천국에 보내주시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뭐 이런 어떤 잘못된 어떤 개인 신앙주의가 흘러서 지금 교회의 어떤 형식주의, 조직주의, 모임, 그리고 배타주의적인 어떤 모습들, 그리고 이분법적인 모습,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떤 그 신앙의 왜곡들을 통해서 자기 중심주의적인, 오히려 교회가 자기를 죽이고 십자가에서 자기를 죽고 내가 부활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야 되는데 오히려 그렇지 않고 내가 더 성숙해가고 내가 더 자라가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내가 낸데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 오히려 교회라면 내가 죽어야 되고, 뭐 경제적이든 어떤 지식적이든 어떤 그 뭐 신앙적이든 다 자기가 죽어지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다 똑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죠. 직분이 계급화되어 버리고 부요와 부요하지 못함이 나누어지고 가진 거와 가지지 못하고 아는 거와 알지 못하는 부분에 의해서 개입이 생기고 교회가 오히려 세상보다 더 엄청난 조직이 되어버렸고 세상의 중심에 서 있죠. 나 중심적인 복음이 교회를 완전히 장악해버린 것입니다. 그거나 지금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민족주의적이고 배타적인 신앙이나 뭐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유대인들이 망했던 이유입니다.
그렇지만 11장 초부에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거부받았냐? 안 그렇다는 것이죠. 예를 듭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예를 들죠. 자기 자신을 예를 듭니다. 정말 율법의 완전 추종자였고 율법의 중심에 서 있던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던 바울이 회심하여서 참 이스라엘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어서 참 이스라엘 새 언약 속의 새 언약 백성으로 자리 잡은 이 모습을 보면서 완전히 유대인을 다 버린 건 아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왕상 19장 1절 18절에 엘리야를 예를 들죠. 엘리야. 그 당시에 엘리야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자들, 자기 외에는 아무도 없는 것을 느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7,000명을 남겨두셨죠. 이 성경에는 남은 자 사상이 끊임없이 흘러갑니다. 남은 자 사상. 이스라엘도 이사야도 남은 자가 돌아오려 해도 하나님께서 그루터기를 베더라도 거기에 새싹이 나죠. 남은 자의 사상. 이 남은 자가 누구냐면 결국은 참 이스라엘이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서 이루는 참 이스라엘 교회에 대한 이야기겠죠. 신약의 새 언약하에서 바라보면 남은 자들이 결국 유대인들에도 다 무너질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이런 남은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남은 자들. 소수라도. 하나님께서 소수라도 남은 자를 남겨놓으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그럼 다 버리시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이방인들로 말미암아 시기나게 해서라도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참 이스라엘로 온전하게 들어오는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도 회복시킬 것이다. 그러니까 또 여러분 이 본문 중에서 Back to the 예루살렘이 또 나왔죠. Back to the 예루살렘도 그 본문만 보고 또 사람들이 또 참 그럴듯하게 신앙을 만들어요. 그런 말씀의 어떤 구절을 가지고 자꾸 떼오면 이런 신앙의 어떤 모습이 만들어서 그것이 여러 성경 구절을 또 뜯어 붙이면 또 말이 돼요. 예, 말이 되어서 진짜 Back to the 예루살렘이 맞는 것처럼 결국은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처럼 뭐 이야기합니다. 그럼 그 이야기가 아니죠. 이제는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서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하나님께서 참 이스라엘, 한 참 이스라엘로 만드신 이스라엘도 온전히 회복될 것이죠. 이스라엘도 유대인들도 다 망하지 않겠죠. 그 안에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거는. 무슨 Back to the 예루살렘이에요.
유대인들이 회복되는, 완전히 회복되고 뭐 그래야 뭐 끝이요. 아, 정말 참, 저도 옛날에 Back to Jerusalem을 많이 설교하고 또 그 부분을 강조했지만 참 부끄럽습니다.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구절적인 성경을 가지고 여기 저기를 끼워 맞추는 신앙이 얼마나 무섭고 또 거기에 헌신하게 만들고 그런 또 단체에 헌신하게 만들고 그런 신앙에 헌신하게 만들고 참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종교라는 것이 저기를 갖게 만들고 이단이 만들어지고 서로 칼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서로 칼을 가지고 대등하게 만들고, 여러분 교회 안에도 뭐 목사파 장로파 나눌 싸우는 거 보면 진짜 세상보다 더 무섭지 않습니까? 종교라는 게 이래 무서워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이제는 뭐 별반 다른 것 없이 다 하나 회복시키죠. 여러분 거의 뭐 26장 26절 27절 이럴 때 보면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듯이 구원하시는 분이 시온에서 올 것이 야곱의 경건치 못함을 제거하실 것이고 그들과 나의 언약이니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이루어진다. 복음의 관점 판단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러분이 잘 되리라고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지만 택하심을 받았던 관점에서 판단하시는 그들은 조상의 덕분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언약적인 관점 안에서 그들이 놓여 있다. 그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어지는 참 이스라엘의 그 길을 걸어갈 것에 대한 이야기겠죠. 그리고 중간에 이제 그 유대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혼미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겠다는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걸려 넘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았으면 솔직히 말하면 유대인들이 얼마나 많이 예수님 시대에 걸려 넘어지고 예수님 핍박하고 소수만이 하나님 백성의 그 길을 걸어갔지 않았습니까? 유대인들도 얼마나 하나님의 그 나라의 일에 방해꾼들이었고, 지금도 지금 교회가 온전히 서가는 로마 교회 안에도 유대인들이 아직도 그 신앙과 참 새 언약 속에서 온전하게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해서 서로 이렇게 분열하고 분란하고 아직도 뭐 할례를 행해야 되느니 절기를 지켜야 되느니 이런 어떤 구약적 요소들을 그대로 가지고 어떤 자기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울이 11장부터 쭉 그 이방인들에게 또 뭐라 하죠? 아니, 유대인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징벌하시고 완악하게 하시고 또 그들 언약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무릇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셨다면 이방인 너희들은 어떻겠냐는 거죠. 접붙임을 받은 가지의 원 가지도 잘라버리시고 접붙임을 받은 너희들은 그럼 어떻겠냐는 거죠. 이방인 너희들도 뭐 잘났다, 뭐 다수, 그 로마 교회 다수겠죠. 뭐 너희 잘났다고 말하지 말라는 것이죠. 아직도 율법에 매여 있는 저들의 연약한 자들을 보면서 비웃거나 조롱하거나 뭐 신앙이 한참 모자라거나 아직도 율법주의에 매여 있는 자라고 하면서 교만하거나 하지 말라는 거죠. 신앙의 높낮이 없습니다. 자꾸 저 사람의 신앙이 어떻느니, 저 사람의 신앙이 내보다 못하니 낫니, 뭐 내가 더 영적이니 영적이지 아니니, 다 개인주의 신앙 속에서 만들어진 병폐들 아닙니까? 이방인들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쭉 이야기하시는 게 이게 지금 11절부터 쭉 18절, 21절, 21절 하나님께서 본래의 가지들을 아끼지 않으셨으니 접붙인 가지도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뭐 이렇게 쭉 이야기하죠. 잘려나갔던 것이 잘려나가게 될 것이고. 그러면서 이스라엘 회복을 25절부터 32절까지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게 Back to 예루살렘이 아닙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것은 이스라엘도 회복될 것에 대한 얘기죠. 이스라엘이나 이제는 이방인이나 이스라엘이나 하나님 안에서 참 이스라엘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서 회복될 것이죠. 그래서 결국 로마 교회에 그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들이 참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이렇게 나눠서 서로 원수처럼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제발 좀 네가 낫니 내가 낫니 이런 짓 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서 자라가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지금 핵심 요지입니다. 11장에. 여기에 무슨 Back to 예루살렘이 나오고, 참 우리의 어떤 성경을 보는 관점들이 이상하죠. 이렇게 하나님 나라 안에서 어떤 그 본래의 의미, 편지란 의미와 전체적인 어떤 문맥적인 흐름을 가지고 성경을 보지 않으면 그런 구절적인 말씀으로 이 말씀을 인용하고, 그리고 또 여기 관계된 여러 가지 간주들을 가지고 Back to 예루살렘을 옹호하지 않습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제발 좀 자기 잘났다 하지 마라. 교회는 잘난 사람들의 집합소가 아니에요. 끊임없이 자기를 죽이고 장성의 그리스도 분량까지 자라가는 것이 하나 되어가는 것이죠. 그것이 지금 바울이 로마 교회에 로마서를 쓴 이유가 아닙니까? 그러면서 33절부터 36절에 하나님의 그 경륜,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그 계획과 그 경륜이 정말 위대하지 않습니까? 그 경륜과 그 계획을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잘못 바라보고 나의 신앙의 열심과 나의 신앙의 어떤 행위가 그 경륜과 하나님의 영광의 그 길에서 벗어나고 오히려 그 길을 방해하는 그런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다는 그 사실에 정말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목사로서 또 제가 지금까지 신앙 어떤 시스템적인 교회 안에서 해오면서 가지고 있었던 그 사고방식과 그 어떤 패러다임이 오히려 하나님의 이 위대한 경륜과 하나님의 영광의 길에 방해가 되었다라는 사실들, 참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제 자신도 지금도 두렵고 떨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한 그 진실한 마음이 문제가 아니라 나의 어떤 이 가는 길, 나의 어떤 사고방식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 길을 방해할 수 있다는 그 사실들을 여러분 정말 심각하게 한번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1장은 결국은 9장에서 10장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들의 의, 그 의는 지금 말하는 시스템적인 신앙과 똑같다고 제가 이야기했죠. 의, 자기의 의. 그래서 11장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다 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들 중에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회복하실 것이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모두 다 하나님 안에서 참 이스라엘로 온전하게 회복해 가실 것이다 라는 부분들을 강조하였습니다. 그 길에 분명히 서시고 정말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귀 있는 자들이 정말 평신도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는 일에 헌신하고 세워져가는 사람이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 제 기도의 제목은 정말 평신도 교회를 이룰 사람들을 일으키시고 세워주시고 그것을 보고 또 그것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내 생에 한번 바라봤으면 좋겠다. 그것이 진심으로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경륜을 이루어가시고 그 영광에 이르는 길을 쫓아가는 하나님의 참 이스라엘인 교회를 온전하게 이 세상에 드러내시고 또 물론 지금도 드러내고 걸어가고 있겠죠. 또 저와 관계되었던 사람들 중에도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